10월 8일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50편 11절부터 23절 말씀을 가지고 착각하지 말라 제 말씀드립니다. 요즘에 그 신앙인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도대체 어떤 목사는 격에 맞지도 않은 하나님이 자기 친구라고 뭐 떠벌리는 바람에 사람들의 빈축을 사는가 하면, 또 어떤 자는 동성애자들 모임에 참여해가지고 그들을 축복받은 이들이라고 가지고 그들을 축복 기도하는 그런 정신 빠진 목사도 있고, 뭐 따블린 모임 무엇인가 그런 곳은 종교 통합이다 뭐 해가지고 여타 종교에도 구원이 있고 궁극에는 모두에게 구원이 있다나 뭐라나 그러면서 목사 수염 쓰다 하고 앉아가지고 거들먹거리는 모습들을 보면서 오직 예수를 마음에 품고 신앙한 이들은 참 헷갈리게 하고 있어요. 하나님을 어디 동네 불량배들이나 어줍지 않은 바둑 친구 정도로 여기는 것인지, 예수 그리스도 믿는 것이 동네 좌판에 둘러서 가지고 너나 나나 할 것 없이 구별해서 구판 앞에 춤추고 떠벌리고 정신없는 소리에도 헤픈 웃음으로 박수치는 그런 정도로 아는 것인지, 무당집에 갔다가 동네 뒷건물 술집에도 갔다가 한잔하고 시간이 남아서 절에도 갔다가 그래도 시간이 남아서 교회에 둘렀다가 잠시 숨을 고르고 집으로 돌아가는 그런 길을 걸어가는 것인지 도무지 세상에 미쳐 돌아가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게 신명기 32장 15절에 여수룬이 살찜에 발로 찼도다. 네가 살찌고 부대하고 윤택하며 자기를 지으신 하나님을 버리며 자기를 구원하신 반석을 경홀히 여겼도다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면서까지 구원하시려고 했던 그 구원의 가치가 그들에겐 그 정도 반푼 정도밖에 안 되는 것입니까? 우리는 우리 하나님의 인간적인 권위를 가지고 있습니까? 아니면 신적 권위입니까? 자유와 해방 같은 이런 신학적 의식이 하나님의 권위까지 경홀히 여기도록 끌어내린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인간이 보이지 어떤 존재 가치를 가지고 있는가 하는 것을 알아야 되는데 하나님을 인간의 자리까지 끌어내린 거예요. 신앙의 제자리를 찾지 못하고 있다는 말이죠.
성경은 적나라하게 우리 존재의 가치에 대해서 이사야 41장 13절 이하에서 나는 주 너의 하나님이다. 내가 너의 오른손을 붙잡고 있다. 내가 너에게 말하는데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돕겠다. 그렇지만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벌레 같은 이스라엘아, 두려워하지 말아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너를 돕겠다. 나 이스라엘의 거룩한 하나님이 너를 속량한다 하시다라고 말씀합니다. 지렁이나 버러지에 버금가는 정도밖에 안 되는 존재들임을 우리가 잊어버렸단 말입니까? 먼지만도 못한 지렁이나 버러지 같은 인생을 구원의 반열에 올려 천국 백성으로 삼았더니 요즘같이 천박해진 교인들이 하나님을 끌어내려서 장바닥에 긴 정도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그러고 있는 거예요. 울분이 어떻게 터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까? 하나님 앞에 우리는 선택의 권한을 부여받은 그런 존재가 아니에요. 거꾸로 생각하지 마세요. 하나님께 택함을 입느냐 그렇지 못하느냐는 기로에 서 있는 존재가 우리라는 걸 인식하고 살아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 택함 받지만 우리는 어찌 되겠어요? 또 하나의 문제점은요, 이 만만해진 교인들의 의식이 참 문제가 되고 있어요. 지금 시대에 그리스도인이 아닌 교인들 말이죠. 자만하고 교만하고 거만해진 그들 말이죠. 시편 34편 9절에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부족함이 없다라고 말씀합니다. 경외심이 어떤 것인지 이해하십니까? 사전에 보면요, 웅장하고 숭고한 대상에 대한 숭배, 감탄, 두려움 등의 압도적인 느낌이라고 경외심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어요. 그런 하나님을 갖다가 우리가 경외를 여겨서 희화 웃음거리 삼는, 그리고 천시할 수 있는 그런 겁니까? 아무리 시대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럴 수는 없는 것이죠. 잠언 16장 18절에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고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말씀합니다. 하나님께서만이 하실 수 있는 그 어떤 작은 부분이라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아무것도 없다고 하는 이 우리는 무능력한 존재라는 것을 바르게 인식해야 되는데, 스가랴 4장 6절에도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 말씀합니다.
교만과 자만과 거만에 빠져서 함부로 들레고 있는 그런 정신 빠진 이들이 있다면 오로지 하나님의 영으로만 되어지는 것을 제대로 알아야 됩니다. 거기서 벗어나기 때문에 은혜를 은혜로 받지 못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입조심, 마음과 정신조심, 육신조심 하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정신 차리시기 바랍니다. 감사를 잃어버린 세대, 아무리 구해도 아무것도 얻지 못하리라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엊그제 한 성도님 말 들으면서 하나님 말씀을 사람의 말로 대체하고 있구나 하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감사할 필요가 뭐 있냐고 말하는 걸 들으면서 전 제 귀를 의심할 수밖에 없었어요. 하나님이 하나님과 같은 그런 성경 해석권을 동격으로 가지고 있습니까? 성경 어느 구절 어느 한 곳이라도 그런 말이 있습니까? 언제부터 우리가 하나님이 됐습니까? 하나님께서는요, 감사로 예배하고 간구하는 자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그로 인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시편 50편 23절에 감사로 제사를 드리는 자가 나를 영화롭게 하나니 그의 행위를 옳게 하는 자에게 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이리라고 말씀합니다. 그런가 하면 또 시편 50편 14절 이하에서는 감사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며 지존하신 이에게 네 소원을 갚으며 환난 날에 나를 부르라. 그러면 내가 너를 건지리니 네가 나를 영화롭게 하리라고 말씀합니다. 감사를 하나님께서 조건을 세우셨어요. 어려움과 병과 환난을 당해서 하나님 앞에 구원을 요청할 때는 반드시 감사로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릴 때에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건져주신다고 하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도록, 전적으로 의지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기도와 간구와 요청이 있는 자는 반드시 예외 없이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 되는 거예요. 만약에 그 외에 다른 가르침이 있다면 그런 이단입니다. 저는 70이 넘는 지금 이날까지 감사에 인색하고 감사가 없는 그런 이의 기도가 응답되어지는 것을 저는 본 적이 없습니다. 지금 현재 자신이 패망과 불통에 서 있는 그런 이들이 있다면 지나온 신앙 여정을 한번 되돌려 보시길 바랍니다. 거기엔 반드시 잘못된 감사의 문제가 있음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런 이들은 그조차도 깨닫지 못하겠지만 말이죠.
기도의 응답이 안 된다고요? 삶이 점점 지지부진해져 가지고 나락으로 떨어졌습니까? 일어날 방법이 없어요? 돌아보십시오. 본인이 감사가 있는가를 돌아보시면 해답을 금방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빌립보 4장 6절과 7절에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다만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켜주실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감사 없이 기도의 응답을 기대하십니까? 망상을 버리세요. 인간의 계산으로 하나님과 앞에 서지 마세요. 감사하는 대상이 누구라고 생각하십니까? 하나님이십니까? 아니면 목사입니까? 교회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거잖아요. 목사나 교회에 감사한다고 여기니까 바리새인의 거만한 태도를 취하게 되는 거예요. 누가복음 18장 9절로 13절에 바리새인은 기도하되 하나님이여 나는 토색 불의 간음하지 아니하고 이 세리와도 같지 않고 일에 두 번씩 금식도 하고 십일조를 드립니다. 그러고서 말을 거들먹거리고 기도하니까 세리는 옆에서 하나님이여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이로소이다 하였느니라. 예수께서 보시고 저 바리새인이 아니고 이 사람이 의롭다 하심을 받고 그의 집으로 내려갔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께 감사하는 이가 어린애에게 용돈 건네듯 그런 하나님 앞에 태도를 취할 수가 있는 겁니까? 주고 싶으면 주고 내고 싶으면 내고 아니면 말고 그런 겁니까? 그러면서 기도합니까? 무엇을 달라고 기도합니까? 기도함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자가 빈손 들고 나아갑니까? 어떻게 그렇게 인색함으로 무엇을 바란단 말입니까? 나는 아까운데 하나님께는 넉넉히 달라고 그럴 수 있습니까? 한 나병 환자가 예수님께 나와 고침을 받고 나니까 주님께서 마태복음 8장 4절에 말씀하기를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고 말씀합니다. 일의 전과 후에 믿음으로 얻은 것이 있다면 반드시 감사의 예물을 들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라는 거예요. 믿음으로 하나님께 구하고 은혜를 입고 긍휼히 여김을 받는 것이 물건을 사고 파는 거래나 같은 걸로 생각하시면요, 오해입니다. 오산입니다. 조금이라도 깎고 더 받고를 겨루는 그런 상장사인 줄 아세요?
역대 32장 25절에도 히스기야가 마음이 교만하여 그 받은 은혜를 보답하지 아니하므로 진노가 그와 유다와 예루살렘에 내리게 되었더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지 않는 것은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이 되는 거예요. 은혜를 보답하지 않는 거예요. 성도의 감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지 않기 위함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기 위함입니다. 대가성이 아니에요. 받은 바 은혜와 받을 바 은혜에 대한 간청이고 마음으로부터 진실한 감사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그 긍휼하심과 은혜를 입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이들은 마음과 영적 자세를 바로 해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겸손히 그리고 정성껏 감사한 마음과 뜻을 담아서 자신의 요청을 드리는 것입니다. 고린도후서 9장 7절에도 각각 그 마음에 정한 대로 할 것이요 인색함으로는 억지로 하지 말지니 하나님은 즐겨내는 자를 사랑하시느니라 말씀합니다. 감사에 대해서 온갖 칭송을 받으면서 나대는 것은 그건 정도가 아니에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무슨 은혜와 긍휼을 바란단 말입니까? 과부의 동전 두 렙돈을 바쳐드리는 그 마음으로 드려야 흠향하시는 것이지요. 그 중심을 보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거예요. 직설적인 표현이 있었다면 너그럽게 여겨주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행여 오늘의 말씀에 부딪히는 이들이 있다면 감히 말씀드리건대 회개하고 주 앞에 엎드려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진실로 겸손한 자리로 내려앉아서 하나님의 은혜와 긍휼을 바라는 그런 바른 신앙의 길 걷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을 존귀 여기는 자는 존귀 여김을 받고 경홀히 여기는 자는 밖에 내침을 받게 될 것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함과 감사에 대해서 잘못된 신앙에서 돌이키는 이들, 그런 이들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버지, 저희를 용서해 주세요. 우리의 교만과 자만과 오만한 믿음 아닌 믿음을 용서하옵소서. 우리 주님의 은혜에 우리가 버금가는 것이 어느 것인들 있다고 어디 앞에서 아버지 하나님 경외함에 벗어나 우스꽝스레 휘하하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경홀히 여기고 감사하지 않는 그 마음으로 어찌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무엇을 바라고 소망한단 말입니까? 아버지, 이 시대가 이렇게 변질돼가고 우리도 거기에 한 통 속으로 걸어가면 우리의 구원은 어찌 되며 우리가 하나님 앞에 어찌 설 것입니까?
아버지께 무엇을 바란단 말입니까? 은혜를 바랍니까? 긍휼을 바랍니까? 아버지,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다시 한번 겸손히 하나님의 감사에 아버지 손을 들고 주 앞에 엎드려 드리는 그런 예배로, 그런 감사로, 그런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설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어렵고 힘든 일에 병고했을 때 항상 주님 앞에 아버지 하나님 감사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기도와 간구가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붙들어 주세요. 아버지 깨우쳐 주세요. 아버지 어리석음에서 벗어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입니다.